나 저 밖에서라도 찍은 사진 잘 나온 사진 있으면 한 장 빼주세요. 그놈으로 좀 쓰게.
네, 드리죠. 기념으로. 네.
기념이 아니라 뭐 다른 데 뭐 주라 그럴 때 저번에 뭐 3, 4년 전에 찍은 놈들 같던데 그러네.
네. 아, 보낼 때. 네. 네.
아니 한 장만 그냥 그 여기치가 잘 나오면 여기치 쓰든지
네.
밖에서 한 장을 찍을 걸 그랬나?
한 장만 찍어갖고 보내주세요.
네.
그거나 그거
이따가 다시 한번 찍죠.
네, 이따가 한 번 찍죠.
나가서.
네, 협회에서는 그런 쓰라고 주니까.
네. 광주 챌린저 대회 성공적으로 마치셨나요?
네. 네.
어떻습니까? 회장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야, 4회밖에 안 되는데 1회 때보다는 2회 때가 더 낫고 3회 때보다는 4회 때가 더 낫고 올해는 우리가 좀 예산이 빨리 떨어져 가지고 해마다 예산이 좀 시에서 늦게 떨어져서 저희들 고민했는데 올해는 예산도 정상적으로 떨어지고 또 이렇게 서울, 부산, 광주 연계하고 하니까 좋은 선수도 많이 나오고 또 올해는 이제 우리가 준비를 좀 잘해가지고 조선대학교 체육대학하고 MOU 체결해가지고 학생들이 와가지고 굉장히 많은 힘이 됐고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 우리 체대생들 활용을 이제 많이 MOU 체결했으니까 앞으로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회를 진행하면 훨씬 원활한 진행이 되겠다 생각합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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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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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까지는 학생들 참여가 없었죠.
네, 우리
근데 아이디어를 회의 끝에 아이디어를 내신 거예요, 회장님?
아니 이제 우리 이제 선수 출신들 했는데 다음 주부터가 소년체전이라요.
네. 네, 네.
그래서 선수 출신들을 사용할 수도 없고 그래서 좀 고민을 하다가 조대하고 교수 김민철 교수한테 가가지고 MOU 체결해갖고 좀 하자 그랬더니 조대에서도 다른 거 용역 들어가면 이렇게 국제대회 경험 있으면 점수가 나오고 그래서 그게 많이 떠들어서 우리가 MOU 체결해가지고 올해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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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죠. 체대생들. 예.
네. 이렇게 광주에서 막 협회 임원으로만 대회를 치를 수도 있었는데, 협회 임원으로만 할 수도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말하자면은 좀 좋게 하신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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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예.
다른 대회에서도 굉장히 이제 벤치마킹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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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네. 그 대회 준비 과정이 좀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예. 예.
그동안 어떤 어려움을 극복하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이제 관에서는 이제 관에서 예산, 시청에서 예산을 타갖고 하니까 이제 관중 수 때문에 시에서 굉장히 우려를 하고 했는데 올해 예산도 우리가 이제 국비 공모를 해가지고 9천만 원 저희들이 타가지고 시비하고 해갖고 이제 올해는 예산이 같았는데 내년에는 국비를 공모를 좀 더 크게 하고 시비도 늘려갖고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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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관중수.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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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좀 저희들이 이제 제가 이제 시장님한테도 건의했는데 내년에는 어떻게 좀 예산을 더 확보해가지고
네.
여자 대회를 하나 붙여볼까 어떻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규모, 이제 자신감이 생기셨군요.
규모를 자신, 예, 이제 예, 시설은 우리가 제일 좋은 시설이 하나, 이런 시설에다가 올리면은 아깝지 않습니까?
<laughs> 규모도 있고, 이 시설도 잘 돼 있고 하니까는, 네. 최신 시설이죠. 네. 네. 네.
제가 아까 시장님한테 충분히 브리핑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네.
시설 점수로는 우리가 ATP에서 제일 좋은 점수를 받는다.
아, 네.
근데 이런 시설을 갖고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자주 마련하고, 그래서 동호인대도, 전국대회 동호인대도 하나 개최해 보려고 하고, 아마추어, 그러니까 제 생각은 아마추어 선수권 대회나 학생 선수권 대회를 하나 이 기간에 유치를 해보려고 그렇게 지금 시하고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네. 네. 아, 네, 네. 아, 네. 네.
예.
아, 그럼 이제 그 큰 대회부터 먼저 해보시니까 사실은 국내 대회는 몇 개는 쉽게 하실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병행해서 하면 예산이, 예, 예.
가장 큰 문제는 예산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산을. 그 광주에는 큰 기업들이 많이 없나요? 그래서 후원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저희들도 이제 서울이나 부산 보면은 예, 저희한테 무슨 그런 걱정하는데 광주에는 실질적으로 소비도시라 기업이 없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러니까 겨우 농협하고 광주은행하고 한전하고 이렇게 해서 하고, 그래 그 뒤에 후원사들 없어서 기아자동차를 갔더니 여기는 공장밖에 아니가지고 뭐 이런 적은 대회를 후원을 생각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점이 굉장히 있죠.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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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광주가 힘든 생산도시가 아니라 소비도시라.
네. 아, 그렇군요.
네.
이번에 출전한 선수들한테 몇몇 물어보니까 광주가 참 좋다, 훈련하기도 좋고 잘해주신다, 친절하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선수들한테 이게 호평을 많이 받으셨어요?
예.
어떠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들은 다른 데는 그냥 이제 일용직 이렇게 가서 했는데, 우리는 전부 여기서 고생한 사람들이 협회 이사고 해서 조금 더 여기 또 광주 이미지가 따뜻한 이미지고, 그래서 선수들한테 좀 잘해주고, 제가 항상 뭐냐면 할 때는 열심히 하자, 그런 주의로 어차피 고생하는 건 고생하는 것이니까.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좀 선수들한테 호평 받았다고.
네.
관중들이 이제 올해는 작년보다 좀 많이 오셨다고 하고 시장님도 또 참석을 하셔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어떻게 노력을 하셨어요?
올해 지금 우리가 로컬 대회로 여성 대회를 어제 금요일 날 했고, 어제부터는 이제 청량전대 전국대회를 어제 이제 유치해가지고 오늘까지 했고, 오늘 지금 이제 초급자 대회, 제일 하기 쉬운 초급자 대회를 오늘 열려갖고 병행을 하니까 조금 관중이 많는데, 그것 가지고는 좀 부족하고,
어제 하셨죠? 네. 아, 네. 네, 네. 아, 하고, 네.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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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장님도 아까 전에 말씀하셨는데, 시장님, 예, 여자 선수들을 하나 사가지고 오면 관중이 많이 들어갑니다.
네. <laughs> 그런 아이디어를 내셨어요?
시장님이 옛날에 국세청장 하실 때 사라포바하고 연습 게임을 하셨대요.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사라포바 한 사람 오니까 관중이 다 차더라.
찼죠. 네.
아, 그건 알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회장님도 여성 대 여자 대회, WTA 대회를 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생각하시는 거죠.
여자, 예, 예, 한번, 예, 예.
네.
이제 저희들이 유니버시아드 하기 전에 여자 대회를 해봤어요.
네. 네, 네.
퓨처스인가, 예, 예, 서키트 한번 해봤는데 훨씬 여자 대회는 관중이 많습니다.
네, 있었죠. 네, 서키트. 네, 10,000불짜리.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그 남자 선수들도 오늘 경기력이 참 좋잖아요.
예, 예, 그렇죠.
굉장히 복식 선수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탁월한 기량을 발휘해서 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줘서 그도 아마 관심이 많을 거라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앞으로 이제 이 대회를 뭐 어떻게 갖고 나가실 생각이 있어요? 올해 잘하셨으니까 그 플러스 알파 하실 수 있는 거가 뭐 여자 대회 생각하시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예, 이제 저희들은 이제 자체 예산을 넣고 그러니까 어차피 시에서 협의해가지고, 시에서 결정을, 저희들은 이제 여러 가지 방안을 제시하고, 시에서 결정이 나면은 그런데 저 이제 오늘 보니까 체육국장님이나 과장님이나 계장님이나 전부 오셔가지고 이만하면은 하고 만족을 하셨으니까 저희들이 이제 더 노력을 해야죠 이제.
네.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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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회장님 2017년에 저희 테니스피플과 인터뷰하셨을 때 이제 광주 챌린저 2회 대회 때를 쭉 하셨다 그랬거든요.
예. 예, 예, 예,
이제 풀프리 테니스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하셨어요.
예, 예, 학교에.
어린이들 학교 엘리트 거기 요새는 뭐 하나밖에 안 낳고 해서 선수를 잘 안 시키려고 하는데 그건 어떻게 고민하고 계세요?
예. 그러니까요.
네.
저희들이 지금 이제 제일 문제인 게, 이 광주 전남 해가지고 동호인대는 엄청 활발하게 전국에서 제일 잘 된 겁니다.
네. 엄청 활발하게 했죠. 네. 네.
근데 엘리트 체육이 10년 전만 해도 이쪽이가 엘리트 체육이 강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정책적인 문제도 있지만 보니까 옛날에 테니스부 있는 학교는 동구였는데 그러니까 구도심이어가지고 학생들이 100명, 200명밖에 없어요.
음. 아, 아, 학생 수가 확 줄어들었군요.
학생 수가 확 줄어들어 구도심이라 이제 신도시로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교육장님도 만나고 해서 했는데 학교 지정 학교로 옮겨주라 신도시로.
네, 네, 네. 아, 네. 네. 네.
그 학생 수가 뭐 몇천 명 돼야지 선수를 거기서 뽑지만데 100명, 200명 있는 학교에서 선수들이 뽑는 건 굉장히 힘듭니다.
네. 아, 그렇죠. 아, 거기서, 네. 아, 네.
그런데 교육장님하고도 제가 면담도 두세 번 하고 해봤는데 교장 선생님들이 지정을 안 받, 스포츠부를 겨우 한다는 게 그렇게 스포츠 운동부 만들어라 하면은 야구, 축구, 농구, 배구 이런 종목만 주라 그럽니다.
아, 테니스부, 스포츠부 팀을 두는 거를. 아, 네. 그런 거.
인기 종목만 주라 그러지 비인기 종목은 안 하실란다.
아, 인기 종목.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아까처럼 그 과장님하고도 이야기했는데 어떻게 해가지고 우리 협회 안에
네.
클럽을
네.
그렇게 해가지고 자체적으로 예, 예.
안 만들었자. 네, 그렇게 하셨군요.
그런 기회가 있으면 그렇게 해보려고.
네. 회장님은 광주 테니스협회 회장을, 통합회장을 하시면서 그전에는 테니스랑 어떤 인연이 있으셨어요?
예.
어떻게 시작을 하셨고?
제가 이제 테니스는 학교 다닐 때 좀 하고 이제 다른 운동은 이제 많이 했고 이제 저도 경기인 출신인데 제가 테니스 회장을 지금 15년째 엘리트 쪽 하고 이제 통합해가지고 했는데 굉장히 열악해요.
네, 네. 네, 네. 네. 엘리트 쪽을 쭉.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저희 협회 살림도 회장 출연금하고 조금 가지고 하고 그런데 동호인들을 협회를 한 거니까 기구는 10배 이상 늘어났는데 예산은 뭐 반영된 것도 하나도 없고
네. 아, <laughs> 네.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이렇게 이제 국제대회도 하면서 좀 우리 임원들 단결도 되고 활동할 수 있는 범위가 좀 그런 방향으로 해서 길을 틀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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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그 테니스 협회장 말고 하시는 일은 어떤 일을?
저는 건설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경성건설.
경성건설인가요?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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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외 후원도 하시고 그렇게 하는 거죠. 오래 하셨나요? 건설?
예,
아, 그쪽에서 일을 많이 하시다가 테니스 좋아하셔서 회장을 맡으라고 해서 쭉 하시는 거죠?
예. 이제 그때 이제 엘리트 체육은 그때 이제 제 회장이 별 큰 역할이 없으니까 그때는 엘리트 회장은 이제 출연금만 내주고 소전체전하고 전국체전만 가가지고 하고 예, 그랬었는데 이제 생체하면서 이렇게 이제 기구가 커져버리니까 제가 이제 매주 하는데 동호회 때는 제가 이제 100% 참석을 못하고,
역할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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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때만 격려하시고요. 네, 네, 네. 아, 네.
이 대회가 저희들 대회가 동호인 대회가 53개예요.
네. 매주 열리죠.
매주 열리고 저 전국대회까지 가면 60개 되니까 거의 주말을 해서 제가 이제 우리 부회장님들하고 고모님들하고 분담해가지고 참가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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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동호인이 이렇게 활성화돼 있고 기반이 돼 있으면은 뭐 이렇게 보기 좋은 대회만 있으면은 많이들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여지가 있겠네요.
예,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ATP에서도 물어보니까 우리나라가 광주뿐 아니라 관중들이 제일 적은 데가 우리나라래요.
네. 아,
이렇게 제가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자기가 치는 걸 좋아하지 관전하는 것은 별로.
네. 그러니까 소득 수준이나 생활 여건에 비하면은 대회에 이게 많이 안 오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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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아, 그게 고민, 저희도 고민인 것 같아요.
예, 저희들, 예, 그것은 모든 사람들, 우리 테니스인들의 그 고민인 것 같아요.
관중을 어떻게 하면 오게 할 수 있을까? 아이디어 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아이디어에서 어떻게 저희들 이제 치어리더도 해보고 해봤는데, 예, 제가 좋은 것은 <clears throat> 이 경기 기간 동안에, 예, 이쪽에 어떻게 아마추어 선수권이라든가 해가지고 상주하는 인원들이 아마추어 대 같은 하면은 뭐 학생들 선수권대 가면은 뭐 북목까지 1,000명, 2,000명 오니까 어떻게 그런 계기를 한번 마련하면은 아, 여기서 하는 것 같구나 우리 시민들한테 알려졌는데, 그래도 올해는 지금 보면은 언론에서 많이 홍보를 해주셨고, 작년에까지는 우리 한 테니스 한다 그러면 한 번 신문에 냈는데 올해는 지금 권순우 라인은 매번 날마다 지금 우리 그 이제 학생들이 이제 보내고 저희들 기사 받고 해서 올해는 지금 제가 신문을 다 보는데 신문 보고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보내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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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네, 네. 아, 네. 아, 네. 한 번만 하던데, 한국 선수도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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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저희들이 보냈어요. 학생들하고 같이 공동으로. 네, 네.
같이 하시고 이렇게 그런 면에서는 훨씬 아, 광주에도 이런 대회가 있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조금 관심도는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물어본 사람은 많아요.
그러니까 신문 방송에 좀 나와야 사람들이 이제 움직이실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나와야, 예, 그러죠. 예, 예, 예.
네.
근데 올해는 조금 그것도 되고, 근데 내년에는 어떻게 이제 중앙방송 기자들을 초청해가지고, 지금은 지방 기자들만 저희들이 지역 기자들 했는데, 어떻게 하면 이제 중앙 기자들까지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아, 네. 광주 지역 기자 간담회를 하셨죠. 네. 광주는 사실은 저는 연화식당도 한번 가보고 맛집들이 몇 개 있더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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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 가나 도시락도 맛있고 그래서 사실 광주는 자랑거리가 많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요.
광주 자랑 한번 해주세요.
그러니까 시에서도 선수들 어떻게 이렇게 무등산도 가고 관광을 하는데 우리 테니스란 게 특이해가지고 그날 경기 쉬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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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또 다음 스케줄이 있어서 그런 게 연계가 못했는데 광주 가보면 이제 저는 제일 자랑하고 싶은 것이 무등산을 그냥 운동화 신고 그냥 올라갈 수 있는 산이
네. 음. 그렇죠. 네. 네. 아, 네.
인구 150만 사는데 30분 안에 올라갈 수 있는 산이 무등산이고 굉장히 그게 좋고 또 우리 광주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제 5.18을 5.18 국립묘지를 빼놓을 수는 없고 그쪽 들어오고 그쪽 이제 광주댐이나 이런 데 보면 경치가 좋아요.
아, 네. 좋은 산이네요. 네. 네. 네.
좀 한가롭고
아, 네. 네.
이제 무슨 맛은 광주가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제일 맛있고 음식이 최고로 좋고 그러니까 여러 그런 것을 좀 합성을 해 가지고 연계시켜 가지고 이제 그런 마케팅을 이제 어떻게 초대하고 교수들하고 협의하고 그래서 그런 마케팅을 많이 만들어내면은 이렇게 좋은 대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아, 최고라고 보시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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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케팅 협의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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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권에서도 KTX 타면 뭐 2시간 좀 넘으면 오니까 네.
1시간 40분, 50분은 가까워지기 때문에.
지리적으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는데요. 네.
예, 저도 서울 집에 갈 때도 옛날엔 차 가지고 갔는데 지금은 KTX, SR 타고 지금 광주 집에서 지하철 타고 가서 송전에 가서 타고 이렇게 하면 3시간 안에 들어가니까 서울 집까지.
네. KTX 타세요. 어, 어, 굉장히 가까워졌군요. 네.
예, 그러니까 지리적으로도 굉장히 가까워진 것 같아요. 근데 저희들 또 제가 해보니까 아, 전주서도 어떻게 알고 6명이나 어저께 오셨고 또 목포, 순천 많이 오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언론에서 중앙지 기자들 초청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예, 중앙지에서 연합뉴스, 예, 예, 예,
중앙지에서도 연합뉴스나 이런 데도 저희가 보냈는데 바로바로 써주고 하니까 많이 그게 쫙 퍼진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전주 분들한테 어떻게 해서 이렇게 YTN에 한번 나왔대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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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여기를 국제대회 한다 하니까 동호인들 6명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언론이란 게 이렇게 중요하구나. 그래서 내년부터는 중앙지 기자들도 한번 초청해갖고 아, 이런 데가 있다는 것을 알리는 게 우선 큰 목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하여튼 회장님 처음엔 걱정스러우신 것 같은데 대회가 끝나니까 표정이 굉장히 밝아지셨어요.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적은 예산 가지고 실질적으로 엄청 우리가 예산이 서울 대회보다 예산이 반밖에 안 돼요, 우리가.
아, 그렇군요. 부산보다도 훨씬 적고.
부산은 자체적으로 또 해결해버리니까 그건 아무것도 아니고.
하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부산 회장님한테 그런 이야기 하면은 뭐 그런 것 갖고 걱정하냐고.
음. 걱정하냐고요? 아, 네.
그러니까 좀 황당하고. 부산은 그 자체적인 후원사가 엄청 많이 가지고 자체적으로 하니까 풍족하게 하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여담을 하고 과장님한테도 이야기했는데 국비 신청하러 갖고 서울하고 부산하고 우리하고 똑같이 9천만 원씩 받았는데 그 심사위원이 서울 예산 5억 5천인데 2억 7천 갖고 어떻게 하냐고.
좀 많죠. 네, 맞습니다. 네, 아, 맞아요. 걱정을 했었어요.
거기서 딱 물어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니 말 잘못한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아 우리가 자원봉사도 많고 이렇게
네. 광주는 좀 뭐 여러 가지가 또 좀 저렴하고 하니까 이렇게 네.
예, 선심, 예, 예, 저렴하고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선심들이 university 활동하신 사람들이 이제 일당은 조금씩 주지만 체재비 같은 거에 안 되니까 다른 대회보다 훨씬 예, 그런 면에서 우리가 전략하고 우리 협회 이사들이 자원봉사 많이 하고 해서 최소한 예산을 가지고 지금 어떻게 어떻게 지금 꾸려가고 있는데 올해부터 이제 호텔비도 많이 오르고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조금
활동하셨던 네. 봉사 많이 하셨고 네. 네. 많이 올랐죠. 네. 대회 성공적으로 치르신 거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저기 코트 가서 한번.